아, 여기 없다. 해초가 없다. 해초가.
쓰면 없는 대로 해야지.
이거 해초인가? 아, 근데 여기 맵에서 해초가 없는 건 말이 안 되는데. 동굴 끈적이를 만들 수 있게 해줬을 텐데. 해초 줄기는 있는데 해초가 없네. 아침이다, 야. <laughs> 나 그냥 먼저 탐험하고 있을게.
응, 아침이야.
어, 해초, 해초 있다. 뭐 지진이 일어나는데?
오케이, 그러면 나도 같이 찾아볼까?
여기서 뭘 했어야 됐더라? 이거, 이거 공기방울 따라가면 뭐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맵은 진짜 예쁘다, 여기. 아, 여기서 산소 채울 수 있었지?
음, 그래서 나 지금 산소통이랑 오리발 일부러 빼고 잠깐 아끼는 중. 보스 잡을 때 쓰려고. 해초가 없어서. G. 응? 저기 빨간 뭐가 있는데? 마더로드 열쇠가 필요하대.
마더로드 열쇠?
음. 여기는 더 아래로 못 내려갈 것 같은데? 위에서 열고 아래로 와야 되는 메커니즘인가 보다. 순서대로 해야 되나 봐. 아래에서 뭐 할 수가 없네. 좀 걸리시나 본데?
어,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집에 문제가 생겨서.
아이고.
<clears throat>
자주 생기네, <laughs> 문제가.
아, 아니, 원래 요즘 제가 말을 안 해- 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끝나고?
두꺼, 응?
방송 끝나고?
응, 응, 응. 아, 끄, 끄냐고요?
아니, 끝나고 얘기할 거냐고요. 공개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게 낫잖아.
어? 아, 별 문제는 아니고 두꺼비 집이 요즘 자꾸 내려가가지고.
아,
근데 그 동생 방 불이 이상하게 들어. 여기가 스토리 섬인가요?
맞아요.
네네.
어,
섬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laughs>
건물, 섬, 뭐가 됐든.
<laughs> 어, 다들 어디 계세요?
바다에 있어, 바다에.
저희는 지금 바다에 있고, 그, 장비 상자에 해달이가 저거 장비들 만들어 놨거든요.
아, 저기로 가야 되나 보다.
네네.
그거 쓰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일로 가게 생겼는데, 이거.
장비,
기다렸다가. 아, 이거 빛, 빛, 그거, 아, 맞아. 이거 그거 필요했던 것 같아.
Lahuna Point has all too many holes in it. It makes it
라이트.
산소통.
easy to move unnoticed.
저거 그냥 저거 유저가 쓰는 라이터가 아니라 여기 해저 안에 있는 라이터, 라이트를 켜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Today, I nicked a honey. Yesterday, I took some dried meat from a forgotten stash.
어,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It's less fun taking fruit since it spoils eventually.
아, 근데 나 숨 모자라.
저는 위로 가라는 말씀이시죠?
What I got from the loudmouth driller was way more exciting.
네.
와, 큰일 날 뻔.
Ah, I want to grab something even better tonight.
우와, 엄청 넓네요?
이거, 이거 생각보다 넓, 밑에서도 볼 게 많고.
밑에, 어, 밑에도 엄청 뭐가 많고. 같이 다녀야 되나?
길 찾기 쉽지 않을 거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여기 래프트 맵 중에 제일 헷갈릴 거야.
아, 아, 진짜요? 그럼 같이 다닐까요?
아, 지상은 근데 아마 큰 문제 없을 거예요.
아, 밑에도 구경할까 해서. 일단,
아, 그럼 밑에도 그럼 보시죠. 응.
이 아기식, 이 아기 친구.
밑에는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어, 이름이 안 뜨네.
어, 아기 머리.
엄청 깊숙이 가셨어요?
어, 저희는 좀 깊숙이 내려와서 지금 탐사하고 있는데 되겠다.
어, 좋은데? 저는 막 엄청 깊게 오진 않았고.
응. 어, 해파리 있어요.
해파리 다음엔 피달 거예요.
어, 어. 일단 지상부터 둘러보고 가야겠다.
안 돼.
너무 넓다.
안 돼. 안 돼. 죽는다. 죽는다. 오, 살았다. 어, 죽을 뻔했네.
열심히 안 올라가죠?
여기서 뭘 먹어?
아, 여기 있구나.
음,
저쪽인데.
어디 보자.
써야겠다. 피가 없어가지고.
어, 쥐, 쥐가 있네? 어, 잠깐만, 나, 잠깐만.
어? 스크랩 고리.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밑에 길이 너무 복잡해서 그냥 올라왔어요.
<laughs> 그러셨구나.
이구나.
이거 어디서부터 살펴봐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요.
아마 그, 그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긴 해야 될 건데.
아, 위에서부터요?
네.
어, 어,
예, 뭐라도 빨리 한번 찾아보고.
네, 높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씨, 올라갈 수 있어, 이거?
점프맵이네.
그러지 말아다오. 아야.
어, 어디로 올라가는 건지 전혀 모르겠는걸요?
이거 저 콘크리트 그 저 저 저 뭐야 이거. 아, 거기 거기 타고 올라오세요.
이거 자네를
거기 타고 목 타고 기둥으로 점프,
어,
기둥으로 <laughs> 점프, 또 점프,
어, 어,
또 점프. 나이스.
<laughs> 공포 게임이야?
아, 나 공포 요소 없던 것 같은데. 고소 고소공포증이 좀 심하신가?
아니요, 고소공포증 전혀 없어요. 그냥 떨어지는 게 무서울 뿐. 그, 다시 올라와야 되잖아요.
<laughs>
그게 그게 공포긴 해.
어.
음, 저 놀이기구나 이런 거 되게 잘 타거든요.
아, 진짜 저 오히려 바이킹 하면은 막 바이킹 절대 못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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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노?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나이스.
여기를 어떻게 가는 거지?
나이스. 어, 여기가 제일 위인가요?
어, 전혀 저기 위로 쭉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어.
뭐야 이 진도 이 지도.
난 진짜 이런데 한번 올라가 보고 싶어요.
아, 전 여기 일억 일억 준다 해도 안 올라가요.
아, 실제로 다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 힘들지 않는다는 조건.
저 여기 일억 줘도 못 올라가. 일억 줘도. 어, 절대 안 돼.
아, 진짜요?
아, 저 바이킹도 못 타요.
어, 진짜요? 놀이기구도 잘 못타요?
저 고소, 네, 저 고소공포증 되게 심해서
음,
옛날에 타긴 했는데.
음.
저 완전히 나 젊었을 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어씨.
고소공포증 내가 있다고 말하고 있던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I heard them talking about me this morning.
아, 완전 밑으로 떨어지는 줄 알고.
They call me the Grabber. It's growing on me.
아, 여기 노트도 있다.
I moved my camp.
청사진, 전기 그릴.
It's higher up.
아, 드디어 전기 그릴 얻었네.
When people come by, they don't stay for long. Why?
전기로 하는 그릴이야?
어, 여기,
Probably because I keep stealing their stuff.
아, 근데 이거 좀 티타늄 어떻게 없어 못함.
여기가,
Today, it was a man named Ruben and a boy named Deto.
여기가 제일 높은 데인가 보네요?
They were caught in a storm and needed supplies.
거기 뭐 좀 있어요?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요?
When they fell asleep, I nicked a whole set of tools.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Old stuff, but still good.
아, 너 뭐야?
그죠?
In the morning, they were so freaked out, they sailed away immediately.
보자.
<laughs> Hilarious!
잠깐만요. 이게 여기 있고 저쪽 건물도 가야 되나?
저쪽 건물은 아마 그거 타고 가야 될 거야, 짚라인.
아, 이걸 타고?
내 기억엔.
그럼 이 건물 털고 가시죠?
아, 더 무서워요. 아, 아, 현기증. 어, 뒤에, 뒤에 문 있는데요?
문이 있다고요?
네, 그 철문, 철문.
아, 이게 문이야?
빨간 거.
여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네, 뭐 없어. 아, 여는 건 없어요?
네. 여는 상호작용은 안 떠요.
어, 씨, 무서워.
가둬버리기.
어, 같이 갈까요?
어, 여기서 이렇게 한번 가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 한, 한 번은, 거기 뭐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어?
<laughs>
<laughs> 왜 혼자 재밌는 게임함?
어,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살려줘요.
뭐, 뭐 있어요?
<laughs> 살려줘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니요, 여기, 여기 그 중간에 짐 싣고 있는 거 보이세요?
아, 어, 네. 거기 있군요.
거- <laughs> 살려줘요.
이제 한번 가볼게요.
살고 싶어. 너무 무서워.
아, 근데 바다로 떨어지고, 아! <laughs>
왜, 왜 둘이서만 재밌는 게임함?
어디 가셨어요?
아, 노란색 위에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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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 나 꼈는데요? 어, 어, 안 올라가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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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어.
여기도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네.
우리 얼굴을 보기 좀 힘든 건,
아, 너무 무섭다. 여기서, 여기 내려가야 되나? 아, 저건가? 아, 저, 아, 저게 짚라인이 보이는데요?
어, 짚라인이 보인다고요?
아, 저거네. 아, 꼭대기로 올라가는 게 아니었네.
아, 그럼 어떡해요?
이거 저쪽으로 한번 점프해 볼까요?
여기도 막혀있구나.
짚라인 있는 쪽으로.
짚라인 쪽으로요? 가능해요?
어, 꼈는데?
여기는 그냥 아이템 먹으러 오는 곳이네.
그냥 그 건물, 아래 건물 거기로 가는 거 아니에요?
바다로 쭉 떨어졌어요, 저 그냥.
우와, 저도요.
아, 나 지금 손에 식은땀 나. 아, 무서워.
아, 다시, 다시 가보시죠.
예, 다시, 다시 올라가죠. <laughs>
올라가야 돼? 같이 할까?
아, 아, 거기 밑에 할 거 다 했어?
여기 뭐 템 먹을 건 다 먹은 것 같은데?
여기 둥지가 있는데요?
어? 그래?
아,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길이 있네.
위에 봐봐요.
여기 또.
웅지, 저 그냥 발판 아니에요?
발판이에요? 둥지인 줄. 어?
아, 나 심장이 안 좋네, 게임.
원래 여기 아니었는데? 올라올.
어, 그러네. 여기 아니었는데.
음.
어, 아, 뭐야, 이런 데도 있었네.
그러게요. 어, 여기 문 안 열려요.
아, 하긴.
웨이크, 웨이크.
여기는 문이 안 열리네. 이쪽으로 가면 어. 응? 누구 발소리 들리는데?
어, 예.
저희예요.
어? 아, 너가 있는 건물의 지상에 우리가 지금 있나 본데.
나도 지상이야.
그러니까, 거, 거기, 거기 지, 거기 그 층이 지하인 거고.
음.
어? 우리 어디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근데 올라가는 길이 없는데?
우리 아까,
어, 저기 있다.
우리 아까 어디로 가지 않았어요?
아, 요건가?
어디지?
요, 여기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아닐까?
포, 포크레인이 어디?
화살.
아, 여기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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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맞다.
여기 또 올라가는 길이 어디 있을까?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A man talking to dolls arrived
크레인 타고
음, 나
노트북
yesterday.
여기로 가는 건가 보다.
찾았어요?
아이고,
I found his loud discussions entertaining.
어? 이 길이 막혔는데?
Maybe I miss company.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싫은데요?
The man climbed high up into the crane with a satellite dish. He called out on
뭐 하시러요?
번,
어?
his local radio for Astrid.
안 돼.
두 번, 세 번.
It looked uh, unsuccessful.
저 떨어졌는데요?
응?
<laughs>
다시 올라오시면 돼요. <laughs>
Stolen one of his daughters.
포크레인이 안 보이는데요?
Miranda is her
어?
예?
name.
어디까지 또, 아, 아예, 아예 쭉 떨어지셨는데요, 밑으로.
The man looked out
아,
그, 아,
after freaking out all day over
에라이.
아까 그 올라갔던 길 그대로 다시.
it. <laughs> So many strange people these days.
에라이.
여기는 여기가 끝인가? 길이 없는데.
거기 다 본 거야? 아, 그러면 우리가, 이- 우리가 그럼 여기서 문 열어줘야 되나 보다.
음, 그런 것 같아. 여기?
어, 그, 그 뭐야, 그, 지하로 내려가는 길에 해파리들이 막고 있는 곳 있잖아.
아,
그 중앙 통로. 그거 헤드라이트 켜가지고 해- 해파리들 도망가게 해야 되거든.
아,
어디 가셨어요?
아니, 해파리는 시간 지나면 아예 비켜주는데?
저 올라왔어요.
저,
저기 해파리가 막고 있던 곳은 갔다 왔거든? 내가 봤을 때 헤드라이트 그거 필요할 것 같은데? 헤드라이트로 저거 쟤들을 비켜, 비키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해파리를.
그러니까 헤드라이트를 지금 못 찾는 게 문제라서.
음,
저기 저 파란 해파리들 뭉쳐있는데. 이거 전선이 어디로. 어, 야, 켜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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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졌다.
이거는,
아, 뭐야, 헤드라이트 가까이 가서 그냥 버튼 누르는 거였네.
아, 그런 거야? 그렇게 하면 뭐, 뭐, 바, 그, 아마 다른 해파리가 그거 할 텐데?
중앙 통로 열렸어.
어디?
다들 어디 계세요?
저, 저희 지금 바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 중앙에 통로, 유리, 유리관 통로 있거든요.
어,
그냥 쭉 아래로 내려오면 커가지고 보- 잘 보여요.
We don't work on new floors anymore.
유리관통, 아,
Everyone is scared of the grabber.
야, 해파리한테 쏘이는 거 아닌가요?
And there's talk about leaving before the water gets even higher.
사이로 들어갈 수 있어요.
Leaving for that other construction project, the one taken over by rafters.
헤드라이트 켜가지고 괜찮을 거예요.
They call it Utopia. <laughs> The only utopia I need is right here. I've started to secure the tower. As long as I live, no one will claim my treasure.
어, 여기서 숨 쉴 수 있구나.
No one will reach my nest.
그럼요.
살짝 미로 같은 거 뚫고 올라오면 됩니다.
음.
아, 그렇죠. 확실히 넓어지니까 좋긴 좋다. 아, 깜짝이야.
뭐야?
함정이 있어.
뭐야, 이거 함정이야? 아야. <laughs> 함정이 있는지도 몰랐네.
오는 길에, 오는 길에 천장에서 떨어지는 함정이 있거든.
아야.
조심해.
피가 없어. 어, 뭐야, 뭐에 맞는 거야? 아, 이거 밟은 거구나. 피가 없어.
이거 부비 트랩도 있다. 바, 다리 아래, 다리 아래 저 밧줄 같은 걸로 막 묶여있는 부비 트랩 있어.
그래.
아야. 일단 있는 거 다 맞고 가는 중. <laughs>
예? 일단은 음.
죽겠다, 죽겠어, 저러다.
근데 진짜 죽을 듯?
죽음? 아, 그냥 기다려, 그러면. 그냥 기다려서 피 채우고 가. 죽으면 귀찮아져. 다, 다시 너 시체 주웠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막 해야 되잖아.
길을 모르겠는데. 음.
아, 아야.
아! 이씨, 싸가지 없어.
이거구나. 그 말했던 게.
어, 부비 트랩 있어.
깜짝 놀랐네.
콜라님이 맞아줘가지고 안 죽었다.
역시, 팀워크야.
팀워크? 아, 아!
어머.
아, 콜라님, 콜라님!
어머, 어머.
아! <laughs> 선생님!
어? 누가 거기 있으랬노.
아니,
<laughs> 죽었어요?
죽었잖아.
아니, 내, 내가, 내가 봤던 건 딴 거 같아, 딴 거 같던 것 같은데.
아이, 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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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체 두 개 되기 직전.
제발요, 그러지 마세요.
아, 이게 부비트랩이 이거구나. 이거, 이거, 데리고 어떻게 가요? <laughs>
<laughs>
길을 데리고 어떻게 가? 응, 응.
<laughs> 아, 내 가만히 있다가 봉변당했네, 씨. 어, 아. 나 화면이 하나도 안 보이고 있었구나.
아, 아까 꺼두고
음.
왔다. 다시 기둥 뒤로. 어, 뭐야.
어?
기둥 또?
이걸 안 받아?
이거 이걸 안 받았어?
어!
기둥 뒤로.
근데 일단 숨, 숨부터.
어! 아! 싸가지 없어, 씨.
<laughs> 뒤. 아유, 남자가 박았다. 산소 채우러 갈 때. 아, 이게 사람이 많으니까 산소 채우러 갈 때 타이밍이 다 같이 얽혀가지고 이- 어렵다. 뒤다. 다시 다 기둥 뒤로.
일로 와. Come here. 그렇지.
오케이.
아, 한 번 더.
맞다, 박아야 돼. 이때, 이때 숨 한번 채우러 가죠. 예.
어, 이때 숨 한 번 쉬고.
아, 이제 절반 정도 남았다, 오리발이야.
어디서 나왔는지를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왔다. 왔어요.
왔다. 아유, 까비.
구.
아직 안 박았어.
아, 이거 철, 철에 박은 건가?
한 번 더 박아. 철에, 철에 박은 건지
어, 위에 또 아직 안 박은 판정인 것 같아.
한 번 더 올 거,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응.
살짝 끌어주고.
뭐라고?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구.
나이스.
한 번 더 해야겠다, 이거.
한 번 더가?
여기서 산소 한 번 더 채우고.
아, 맞다, 사실.
어, 좋았어.
온 거 같네.
이거 산소 채워가는 게 좀 멀어져가지고. 근데 어그로가 나한테 잘 안 끌리네? 야, 뒤로 왔다.
왔다.
내, 나, 내 뒤로.
아니야?
까비. 철, 철근에 박았,
아, 위로 갔어야 되는데.
철근에 박으면 안 되네.
철근에 박았네.
어, 위로 갔어야 되는데 내가 더 그랬어.
에이, 카미야. 어, 오글 끌렸고. 오케이.
구.
어, 빨리.
폭발통 설치하러 갈게요.
일단 숨 한 번 쉬고.
폭발통 설치 완료.
오케이.
저거 배에다가
어, 야!
또 바꿔 나가서, 어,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 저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제, 제가 있는 방향으로? 제가 있는 방향으로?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 콜라님도 같이 죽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폭발에 휘말렸는데?
어, 뒤집어졌어.
와, 상어고기 봐.
야, 우마이.
트로피 내가 먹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어, 나 숨 쉬어야 돼. 어디 있어?
숨 쉬어, 숨 쉬어.
그럼 그냥 쭉 올라오셔도 되고.
아, 나 이제 마실 게 없네? 이거 먹어도 되나?
그래, 숨 쉬어, 숨 쉬어.
이제 이대로 나가면은, 근데 컨테, 컨테이너 배, 그거 열쇠가 그래서 어디 있는데? 여기,
이거 뚫어, 길 뚫어준 데 있지 않을까?
여기 에스컬레이터 같은 게 있네요.
여긴가?
어, 있네. 여기 계단이 있네.
아, 그러면은 좀 빨리 끝내게 제가 지상으로 위로 올라가 있을까요?
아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아니야.
퀘스트템, 퀘스트템 먹으면 바로.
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오케이.
먹었어요? 어, 크레인 열쇠 먹었다, 이제.
음. 이제 나가면 되겠다. 이거 밖으로.
이쪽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가봅시다.
뭐 있는지 일단 구경은 해보. 어, 어, 구멍이 하나 있네.
그나마 예상 시간보다 좀 일찍 끝났다.
음. 여기 그 보스만 잡으면 좀 빨리 끝나는 거라. 보스 이거 그걸 파해법을 모르면 오래 걸려.
음.
그러겠다.
아이고 숨 이거 산소통이랑 오리발 두 개씩 만들어 놔 다행이다.
어, 진짜요. 어디로 갔어요?
응?
어디 갔어? 어, 여기구나. 숨 좀 쉬고.
여기 하나 뭐가 있는데? 아, 여기 거기네. 우리가 그 들어왔던 거기.
아, 뚫렸구나, 이제.
음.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잖아. 크레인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
음, 크레인 올라가고 있어.
재밌는 거 혼자 하려고.
나 혼자 봐야지.
<laughs> 안 돼요. 다 아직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 밑에서 봐도 장관일 것 같기는 한데.
더 가까이서 보니까?
어.
실제였으면 죽었어.
그냥
한번 파마 바다에서 그거 어떻게 빡살나는지 한번 볼래?
내가?
어,
그래 되지.
전 거기로 올라가요?
상어 간다.
아니면 여기서 봐요?
아! 아, 상어 리젠 됐네. 아,
<laughs> 어떡해요?
아,
어, 위에서 보실래요? 아래에서 보실래요?
올라갈게요.
확인.
잠깐만. 나는 배 위에서 봐야겠다.
배 위에서? 어, 그것도 재밌겠다.
아씨, 그냥 아래서 볼게요. 짜증나. 어,
야, 겁나 <laughs> 좋아하네, 진짜.
잠깐만요. 아직, 아직. <laughs>
<laughs> 적당히 좋아해야지.
아, 너무 웃겨.
아, 근데 제일 중요한 보스전을 못한 게 좀 아쉽네. 뭐, 그, 녹화 못한, 어.
녹화?
아, 그 날라갔구나.
소리만 녹화됐어, 소리만.
그게 제일 중요한데. 저 그냥 볼 준비 됐어요.
네, 게임. 다, 다, 다 준비됐나?
오케이. 근데 이거 어차피 그, 저거 조준 좀 해야 될걸? 크레인으로?
그냥 사용 누르면 되는데.
어.
<laughs> 오.
아하.
어,
아, 이거 어차피 여기 올라오면 또 짚라인 타고 올라와야 되는구나.
아, 아. 어, 기사, 딱 기다리세요, 그럼.
<laughs>
저 또 언제 올라가고.
금방 가요, 저기는.
아, 어쩐지 이래서 아까 여기서 볼 게 없었구나.
에헤이. 가 올라갈 거.
아, 콜라님 따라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
키읔.
<laughs>
<laughs> 이거 어디로 가야 되죠? 더 올라가나?
더 올라가야 돼요. 먼저 갈게요.
어? 더 올라가야 된다면서요?
<laughs>
어떻게 왔어?
짚라인 타고.
아, 여기잖아. 진짜 양아치네. <laughs>
<laughs>
인생의 교훈을 오늘 하나 얻으셨네. 사람을 쉽게 믿지 말라.
그리고 양아치다.
다들 어디 가셨어요?
어? 여기, 네, 내려왔어요.
내려갔어요? 그냥 밑으로 쭉 내려오면 돼요?
네.
어? 여기 뭐 없는데?
응, 방금 먹었어.
양아치네.
다, 다 먹었어?
아,
뭐 없는데? 그럼 우리 왜 여기 오게 시킨 거야?
어, 뭐, 그냥 <laughs> 재밌어서.
다 먹었네, 진짜.
맞다.
다음 스토리 지점까지. 하, 아, 근데 오늘 진짜 좀 너무 텐션이 안 나왔다, 나.
칠칠이사. 피곤했어?
아니, 그냥, 그냥 안 나왔네. 평소에 하던 것처럼 안 됐어.
아, 그래도 빨리 왔다.
음. 아야.
아야.
<laughs> 내 화면을 알,
봐봐. 나만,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니까. <laughs>
뭘, 뭘 좋아하는 거야?
남이 고통받는 걸 보면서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
사이코패스라 그래.
아,
나는데요.
응?
고급 배터리, 풍력 발전기, 고급 헤드라이터 되었고,
칠, 칠,
딱히 여기선 뭘 얻은 게 없네.
사. 아, 이사구나.
아, 열두 시 반이네요, 딱. 어우, 어떻게 그렇게 정확히.
오늘, 그- 오늘 그래도 열심히 했네. 딱 자고 끝내죠.
네.
아, 오케이. 고생하셨고, 오늘 일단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음.